행복한 농장의 강상식입니다. 오래간만에 유튜브 한번 올리려고 합니다. 오늘이 25년도 8월 10일입니다. 오전에는 비가 오다가 2시 정도부터 비가 개었습니다. 벌통 한 20개 정도 화분 넣어주고 그 이후에 지금 오늘 할당량 말벌을 잡아서 약 묻히는 것을 하려고 지금 앉아 있습니다. 현재 지금 한 2시간 정도 앉아 있었는데 오늘 할당량 30마리를 아직 못 채웠습니다. 이렇게 있는데 현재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금 나타나면 잽싸게 가서 잠자리 채로 잡아와서 약을 묻히려고 합니다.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손이 떨려서 핀셋으로 잡기 힘듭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약을 안 묻히고 이 잠자리 채나 배드민턴 채로 잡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. 무조건 하루에 30마리 정도씩만 잡아서 날려보내면 3일부터는 조금씩 나타나고 일주일 정도만 지나면은 확 줄어듭니다. 그렇더라도 지금 말벌이 봉판에서는 태어나는 놈들이 있기 때문에 중간에 멈추면 안 되고요. 하루에 한 30마리 정도씩은 잡아서 날려보내야 됩니다. 저는 또 고깃집에 있는 집게 두 개 하고 이런 식으로 가위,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비카드에 천연꿀하고 비카드를 섞어서 쫀득하게 만들고, 이건 말벌 전용약입니다. 저 보면은 요 끝부분 있죠, 여기 말벌 대가리를 이게 탁 찍기 위해서 그라인더로 그 날을 날렸습니다. 끝부분이 좀 마주치는 부분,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해서 잡으면 요걸로 1차적으로 이렇게 한번 엉덩이 부분을 잡고, 그리고 나서 잠자리채에서 빼내 갖고 나머지 하나를 머리를 이 사이 홈에다가 다 끼웁니다. 혼자서 하다 보니까 촬영이 안 되는데 어떻든지 간에 저희 봉장처럼 하려고 안 나오도록 하려고 해야 됩니다. 여기 오래간만에 지금 한 마리가 나타났네요. 예, 잡았습니다.
아주 한참 기다려 갖고 잡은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. 이거 혼자서 촬영이 안 되다 보니까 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잡고 대가리 부분을 이렇게 잡습니다. 이렇게. 이러면은 날개가 아주 잘 움직이죠. 그리고 나서 가위로 중간 다리하고 뒷다리를 양쪽에 자릅니다. 그리고 이런 식으로 묻혀 갖고 엉덩이 부분에 이런 식으로 쫙 이렇게 바릅니다. 이 새끼가 집게를 지금 안 물고 있습니다. 촬영을 하다 보니까 너무 많이 묻혔네요. 기운을 차리면 날아갈 것입니다. 이상입니다.